이거 그냥 어떻게 들고 가요?
잘 들어서 가서 일단 한번 팔아보세요. 네, 저기 보이시나요? 오늘의 주인공이 저 앞에서 가고 있어요. 오, 출구 나왔어요. 본인이 앉으면 어떡해. <laughs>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아.
안녕하세요, 요기보입니다. 여기 저희 빈백소파 판매하고 있거든요. 혹시 집에 소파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지금 없으시면 딱 이렇게 세워둘 수도 있고 눕힐 수도 있고 되게 의자와 리클라이너가 다 활용이 가능한 거거든요. 혹시 괜찮으시면 한번 앉아보시. 이렇게 원래 안 앉으셔도 되는데 처음이시라 이렇게 잡아드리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편하게. 완전 되게 편하죠? 이게 좀 더 누우시면 이게 리클라이너까지 이렇게 딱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누워보시면 되시거든요. 머리까지 대셔서 편하게 누우셔서 아예 올라오실 수까지 있으시대요. 이제 더 늘리면 키 상관없이 더 늘어가고, 괜찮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더 싸게 해서 네, 이렇게 옆으로 네.
네.
연락해서 여기 요기보입니다. 한번 앉아보고 가세요. 앉아보고 가세요. 정말 편한 빈백 소파예요. 네, 이거 소파예요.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게 앉으면 툭 들어가서 의자가 돼요. 한번 앉아볼래요? 쏙! <laughs> 네요. 아, 네. 여기 저 요기보라고 하고요. 네, 현재 지금 막 할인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차가
아, 이거 배송도 돼요. 이거 저희가 배달도 해드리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맥스라고 한번 앉아보세요.
엄마 앉아봐.
정말. 네, 어머님께서도 한번 앉아보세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의자가 되시고 여기서 조금 더 젖혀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리클라이너가 되세요. 저희가 이게 미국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커버 자체가 되게 이렇게 쫀쫀하거든요.
빨 수는 있나요?
네, 이거 빨 수 있습니다. 이거 벗겨서 빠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컬러도 되게 다양해서 이 커버 색깔도 얼마든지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는 좀 당황하더니 잘하고 있어요. 네, 제가 문자를 하나 드렸어요. 어떤 식으로 홍보를 해야 될지 멘트를 드렸는데 한번 지켜볼까요? 네, 지금 확인한 것 같아요. 과연 제 미션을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볼게요.
이제 전장터로 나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laughs> 얼마나 잘하는지.
지금까지 이런 소파는 없었다. 안녕하세요, 빈백 소파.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하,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네, 지금까지 이런 소파는 없었다. 요기보 코리아에서 소파 판매를 하고 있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 아, 신입 좌절했죠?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다시 내려가요. 네, 뒷모습이 초라합니다.
진짜 못하겠다. 요기보입니다.
조금 힘든가 봐요. 뭐 오래 적는데요? 뭐 가격이라도 적었나? 앉아요. 누웠어? 뭐 하는 거야? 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래도 됩니까? 이게 사람들이 쳐다봐. <laughs> 잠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네, 이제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가볼게요. 어떡하나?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팔라니까 보러 왔는데.
아니에요. 저 판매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까지 직원이 <laughs> 몰래카메라였어요. 이거 뭐야? 아까 사람들 다 쳐다본 거 알아요?
아, 진짜요? <laughs>
고생했어요. 좀 많이 팔았어요?
아니요.
사실 아까 뒤에서 좀 봤어요.
진짜.
어떻게 하는지 봤는데 어땠어요?
아, 네.
소감이 어때요?
네? 저 영업직이랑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어요. 와.
저희는 요기보라는 브랜드고요. 소파, 이렇게 빈백 소파 파는 걸 편하게 앉으시면 돼요. 또 조금 더 누우시면 네, 리클라이너도 되시고 쭉 누우시면 침대까지도 되시는.
더 안 넘어가 봐. 뭐 쓰러질 것 같이 생겼는데.
네, 명함이랑 같이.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 마지막까지 불사질렀습니다.
네, 다음 주에 한 번 더 어때요?
아, 싫어.
아, 이만한 교육이 없는데요? <laughs>